왔어.
뭐가?
무궁화.
저거야?
어.
아, 여기? 여기?
어. 저거.
아, 저거?
어, 저거.
아. 저거 아닌 것 같은데. 창문이 너무 지저분해서 제대로 안 보인다, 그지?
그냥 나는 잘 보여.
거짓말하지 마. <laughs>
아빠 빨리 자. 가자. 내 팔.
어, 8번으로 내려갔어요.
우와, 아빠. 아빠.
뭐가 무서워? 쭉. 어, 저 움직인다.
어? 저거 왜 이렇게 저거?
간다, 간다.
이집어서 갔는데?
쟤 봐, 무궁화 동차들 엄청 많잖아, 저기.